여보, 내가 차에서 문 세게 닫지 말라고 몇 번이나 얘기했잖아.
어? 아, 미안.
여보, 자기가 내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, 자, 봐봐.
어? 응?
자기가 차 문을 세게 닫는 건
아! 아, 너무 싫어!
이런 거야. 알겠어? 자기가 차에서 과자 부스러기 흘리는 건
아!
이런 거야. 알겠어? 자기가 차에서 안전벨트를 콱콱 잡아당기는 건
아! 아!
이런 거야. 알겠어?
어, 알, 알겠어. 진짜 제발, 제발 그만해줘.
응.
오빠, 나 맥북 좀 쓸게.
어. 어? 이씨.
아, 맛있겠다.
비둘기가 그렇게 맛있을 리가 없.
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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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! 아, 제발! 아, 제발! 내가 잘못했어! 아, 제발!
아이.
오빠, 게임 좀 그만해.
아, 조금만, 이거 조금만 하고 다 끝났어. 우후, 씨. 어.
아니, 그래서? 와, 대박이다. 어. 음, 이거 너무 재밌다. 어.
전화 좀 그만해. 전화를 세 시간째 하고 있어. 씨. 여보, 나 양말 이거 신을까, 이거 신을까?
어? 똑같은 거 아니야? 뭐 아무거나 신어.
아니야, 핏이 다르잖아. 뭐 신을까? 이게 예뻐, 이게 예뻐.
이거.
아, 이거 신어야겠다.
어.
여보, 나 이 수건 쓸까, 이 수건 쓸까?
어? 아무거나 써. 똑같은 거 아니야.
아니야, 이건 돌잔치고 이건 칠순이야. 뭘로 닦을까?
아, 돌잔치.
음, 칠순으로 닦아야겠다.
야.
여보, 나 팬티 이거 입을까, 이거 입을까?
어? 어. 어.
여보,
아무거나 입어, 아무거나.
아니, 나 여기 모기 물렸는데 십자가로 할까, 별표로 할까?
아, 아, 오빠, 내가 진짜 잘못했어.
음, 그냥 십자가로 해.
아, 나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. 오빠, 제발 그만해줘. 진짜 제발 그만해줘. 아, 어.
진짜 안 그럴 거지?